어떻게 이렇게 딱 맞아?
하이요.
뭐 상봉 아니 이상 가족?
좋아. 아니 캐리.
Program personal kind of aircraft that's ready for departure. Thank you.
아니 요거
다 됐어?
아이스택시. 지금 새벽 4시 반.
Ano, Tagaytay Road.
왜요? 예쁜 집들. 아, 너무 짱 커요. 너무 예쁘잖아.
이런 데서 햄버거 먹고 들어가면 돼.
피클 없지? 아. 안녕.
조금 무서운 물길.
야, 물 완전 다
아쿠아슈즈로 갈아 신었고요.
네, 너무 예뻐.
바이바이. 기다려. 어, 지금 너무 예뻐. <laughs> 보내, 보내. 안녕.
무슨 소리 왜 이래?
맥주를 먹어요.
나 먼저 먹어? 이거 맛있대.
그니까 김치도 있어. 새우 맛있겠다.
아니 어떻게 이렇게 맑으냐고.
예쁜데?
망고 주스. 피크닉.
모래가.
<laughs>
야, 손은 더 탔어. 이거 봐. 색깔 봐. 아, 나 손에 발랐어야 되는데.
너무 예쁘잖아.
이런 자연의 색깔도 너무 예뻐.
이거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다은이야.
진짜 웃겨.
아니, 그냥 여기도 교통 대박.
시티여서.
예쁘죠? 이러고 나가야 돼? 야, 안 열린대? 선셋 보고 밥 먹고.
짱 좋아요.
너의 브이로그 영상은 다 차에서 찍은 거겠다.
그니까.
이걸 빼고 내일 왔어야 됐나? 한국인 진짜 없지 않아?
그니까.
우리 갈려있던 그 SM몰이 나와.
오늘 우리가 왜 입고 왔어? 그니까. 내일 뭐 입어?
아 귀여워.
너무 작은데? Seafood 맛. 가게에서 안 되는 거 아니야?
가리비 먹고
BTS.
뭐가 제일 맛있어?
난 랍스타.
나도 랍스터 맛있는 것 같아. 먹고 나니까 괜찮긴 하네. <laughs>
목이 다 물렸고, 여기도 다 물렸고,
아.
Thank you.
완전 이거 연애전 시켜주면 안 돼, 우리?
나도 그 생각했어. 아니 지금 새벽 2시 걸랑요. 근데 이거 불이 안 꺼져가지고.
준비 시작.
첫 번째 접시.
아니, 우리 여기 온 지 1시간 넘지 않았어?
진짜. 그렇지만 나는 멜론.
꿀렁꿀렁 쳐봐. 아, 너 노래야.
마.
야, 사진 찍자. 너무 예쁘다. 아, 근데 옷 좀 갈아입고.
수영장으로 가는 중. 일로 와봐. Same same. 시작.
잠깐만, 나 멜론.
예림이 무릎에 앉아있어요. 우리 둘 다 신발이 너무 꼬질꼬질해, 예림아.
아니, 그냥 졸리비 왔으면 한번 먹어봐야지.
아, 그래.
봤죠?
진짜 두부야? 이게 이 흰색이 두부인가 봐. 이상한 두부 카페.
우리 이거 찍으려 했는데?
여기서 원 샤오롱바오를 시켰답니다.
자, 40분인데요. 지금 이들은 어디에 있을까요? 아,
너 몇 분 지각했어?
지금? 저기요, 지금 6분 지각하셨어요.
46분.
야, 이렇게.
우리 동네 보면 완전 고급져가지고 싼 편이야.
얼마인가?
레스토랑에서 테이크아웃 했어.
너 벌레 잘 봐?
진짜 맛있다.
먹어봤어?
어, 아, 빨리 먹어봐. 우와. 와, 저기 월미도처럼 뭐 타는 거 있어.
근데 있잖아. 되게 큰데.
안녕. 상반기 화이팅. 화이팅.
이렇게.
아, 망고 포멜로 사고. 카레카레, 시식, 포멜로?
뭐지 이거?
불랄로. 갈릭 라이스.
잘 안 씹혀. 얘네 너 거야?
아니?
야, 여기가 부끄러워. 너 이름 맞나? 제이? 아, 오케이. 여기가 예쁘네. 여기 왜 안 왔어?
아니,
10원 하나.
우리 데이터가 안 돼서 찾아보지 못했어. 현주만 보고 그냥
그니까.
나 티 한 잔 먹고 같이.
망고를 잘라주셨어요. 칼로 예쁘게 잘라주셨거든요.
진짜? <laughs> 다 아픈 거 아니냐고.
졸리비.
지금
유유 옷 조심해.
울리는 거야?